Get her name and get her number. Find out all of the things that we have in common. Never all the differences. Oh yeah. Meet her parents, meet her brother. Then she starts sleeping over the crib.
그냥 좀 다 했어? 어? 다 했어?
아니?
조금 서둘러야 되는데. 왜?
조금만 기다려.
어, 일정이 많아가지고.
미안, 미안. 다 했어?
응. 난 금방 하지, 원래.
오늘 일찍 일어났어, 내가 더 원래.
원래 좀 늦게 하잖아. <laughs> 가니가. 야, 새벽 지금 와?
아니, 새벽에 오빠 잘 때 나 혼자 원래 배고파서 야식을 시킬까, 시킬까 했어.
응. 야식 시켜 먹은 거야? 어쩐지 어제 뭐 삐삐삐비 소리 소리 나긴 하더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안 시켰어. 안 시키고 이거, 이거 먹은 거야. 이거, 이거 그냥 아침에 오빠 주려고.
아, 그래? 맛있네. 음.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전에서 건축가 부부로 활동하고 있는 배가연 소장.
박준영 소장입니다.
저희는 이십 대 때 같이 만나서 결혼을 해가지고.
이십사 시간 항상 같이 하다 보니까 비밀이 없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런 부분들이 좀 특징인 것 같고요. 대신에 서로 붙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관심이 좀 더 쏠릴 수밖에 없고.
적어내긴 어려운 이 기분을 너도 느꼈으면 좋겠는데 너는 아무 생각 없이 몇 번
이거 어제 잘랐다.
어, 이거 많이 잘랐다고 얘기하던데?
나를 지나가며 웃은 거라지만 나의 하얀 옷에 너의 잉크가 묻어 닦아낼 수
어이구. 건축가가 하는 주요 업무는 건축주분들 요구사항에 맞춰서 설계를 진행을 하고 그 건물이 제대로 지어질 수 있는지 체크를 하는 감리 업무, 그리고 공사가 완료되었을 때 사용승인 업무, 세 단계로 이제 진행이 된다고 보면 되는데, 중간에서 좀 플러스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저희가 설계한 거 그대로 공사가 진행되는지 디자인적인 부분까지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것도 같이 겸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완전 뭐 요거 챙기면 돼.
보면은
도면은 내가 가져와야 돼. 응. 줄도 챙기고.
여기 있어.
어, 어.
야.
어우, 딱 맞네, 이게 사이즈가.
응.
어우. 한번 잘 써봐요. 네, 자.
뒤에 좀 조여줘.
어, 머리가 조금.
크다고?
아니야. 거기까지만 할게. 어, 됐네. 됐어. 이 정도. 딱 맞네. 턱끈 줘, 이거. 턱끈.
아이고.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면서 대화를 하다 보니까 대화 양이 되게 많고 친구고 동료 같은 느낌이 강하니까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단점은 같은 업종의 일을 계속 붙어서 하다 보니까 티격태격 하는 게 조금 <laughs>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근데 장점은 싸워도 빨리 풀어야 된다.
빨리 풀어야 된다.
건축주 미팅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 조심, 조심.
아, 선생님, 아, 너무 수고 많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선생님, 근데 예전에 여기 문 뚫기를 했던 거 있었었잖아요.
네, 맞아요.
요거는 어떻게 좀 변경이 됐나요? 아니면 기존대로 가기로 하셨어요?
아, 안 됐어요. 웬만하면 도면 치수에 거의 맞게 들어가고, 예.
거의 맞춰서? 어.
이쪽은 지금 저희가 됐다가 지금 철거를 했어요.
네. 예, 예, 예.
철거해서 이제 시스템, 시스템창으로 들어올 거예요.
예. 아, 시스템창 여기.
네네, 맞아요.
음,
보완하려고
네, 그,
확실히 단열이 더 좋긴 좋아지겠네요.
협의할 사항 있으면은 저한테 꼭 연락 주셔서.
그럼 제가 전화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릴 때는 그냥 단순히 모형만 만들고 이게 어떻게 건물이 될까 이런 뭐 궁금증도 많았었는데, 제가 설계했던 것들이 실제로 이제 구현되는 모습을 봤었을 때 이제 뿌듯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고요.
No, I'm not perfect, but I hope you see my worth. 'Cause it's only you, nobody knew I put you first. And for you, girl, I swear I
요, 여기 한번 떼볼까? 여기?
한번 볼게, 내가.
어. 어, 이렇게 보면.
여기는 아니지. 우리 사무실 이름도 써있고 좀 처음 봤다 보니까 어, 나 지금 조금 진짜 눈물 나려고 하는데.
그렇고. 어, 그렇다고 울지 말고.
눈물 안 나?
눈물은 안 나나, 아직은.
알파고라서?
어, 그런 감정 잘 못 느끼니까.
휴먼들이 이럴 때 감동을 느끼거든.
그래.
여기는 알파고라고 보시면 되고 그냥 완벽할 수가 없는데 너무 완벽한 것만 이제 원하다 보니까 이제 별명도 시금남이에요. 시간은 금이다. Time is gold. 그래서 직원들이 별명을 그래서 금남아 금남아 하거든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원래 여기가 엄청 유명한 카페래. 사평을 다 쓰지는 못했을 수도 있잖아.
거의 못 쓰지.
여기 어쩌면 이거 자체는 그렇게.
어. 아, 건축주에 자주 오시나 보다, 그래도.
그래서 오빠는 조금 그 직선이나 그런 걸 좋아하고 나는 곡선을 좋아하는데.
그치, 나는.
맞아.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
성향이랑 건축 성향이랑
어. 오늘의 업무는 어땠었고, 근데 이런 것들은 이렇게 해보자. 그리고 다음번에는 이런 것도 아쉬웠었으니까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방향에 대해서 의논을 해보자. 이런 것들이 많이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고요. 거의 대부분이 업무적인 얘기가 주인 것 같습니다. 네.
배액도 많이 하면서 실시화를 시키는 작업을 하면 그런 것들도 검토하고요. 입면 재료의 다양성을 쓰리디를 통해서 함께 체크해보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베이지 색깔 그리고 오렌지 컬러로 지금 하고 계세요?
저랑 같은 꿈을 가지고 온 이제 막내 직원들이라든지 저희 밑에 친구들이 배울 때 실질적인 도움이 된다고 했을 때, 그럴 때 좀 큰 보람을 느끼고, 이게 나, 이게 나. 이만큼 개고생하고 나서 물어보지 말고 항상 요만큼만 했을 때 얘기 물어보면 약을 안 하잖아.
네. 네.
그치?
네, 네.
어, 그러니까 다음부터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죠. 네.
쟤는 일 미터 차이 난다고 가정을 했거든.
네.
레벨 찍으면은 부분적으로 어디는 또 계단이 형성이 될 거고 어디는 평지로 구성이 될 거니까 그런 거 설계하려고 지금 땅 조사로 나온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다음번에는 저 없어도 직원분들하고 하셔야 돼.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어, 잘 지내셨어요? 네. <laughs> 박 소장은 지금 현장 가가지고 제가 먼저 지금 와서 도와드리려고 왔었어요. 건축주분께서 너무너무 이제 설계한 게 마음에 들고 고맙다고 점심을 초대해 주셨어요.
요리 잘 안 해 드시죠, 집에서?
네. <laughs>
<laughs> 워낙 바쁘시니까 밖에서 먹, 초대하려니까 너무 힘드신 것 같아서 시간이 제가 그래서 오늘 집으로 초대한 거예요.
음. 저 지금 요리 공방 온 것 같아요. 일 대일 one day class. 오늘 직접 담으신 거예요?
네, 이거는 재작년 김치.
쌀뜨물에다가 이렇게 담아놓으면.
네, 고등어는 예, 비린내를 잡으려면 쌀뜨물에다가.
음, 저 처음 알았어요, 저는.
그래요?
<laughs> 요알못이라서.
한번
이거 뭐뭐 들어가요, 이 안에는?
진간장, 맛술, 고추장, 그리고 또 생강, 마늘, 그리고 이제 쌀뜨물을 부으면.
음. 아. 박 소장이 김치를 엄청 좋아해요.
어, 그러시구나.
청국장 하시, 차, 차돌박이 넣는 거죠.
예, 예. 차돌박이나 아니면 뭐 등심 이런 거 고기가 좀 들어가면 아무래도 훨씬 맛있어요. 근데 박 소장님 청국장 좋아하시나 모르겠다.
청국장 좋아하고 차돌박이 진짜 좋아해요.
아, 좋아하세요? 아, 진짜.
얇은 고기를 좋아해요. 자기 몸처럼.
어.
<laughs> 전 옛날에 청국장 진짜 안 먹었는데,
음, 냄새 때문에 잘 안 먹어지죠.
네, 처음에는 그랬는데 어른이 된 거죠.
이거를
음, 불을 좀 세게.
예, 예, 예,
제가 한번 볶아볼까요?
예.
차라리?
소장님이 좀 볶아주세요.
네, 재료를 넣어주세요, 그러면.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김치.
네.
김치 넣어주시고, 예.
또 붓고.
양파랑 볶고. 쌀뜨물이 좀 유용하게 많이 쓰여지더라고요, 보면은.
아.
확실히 근데 맛이 달라요. 그냥 맹물 하는 거랑, 예, 쌀뜨물 하는 거랑 달라요.
감칠맛이 좀 나죠?
마지막에 청국.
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
이게 청국장이 짜지가 않더라고요, 먹어보니까.
아.
다 콩이니까 많이 넣어도 그냥 맛있을 것 같아요.
건강에 좋으니까.
네, 그렇죠.
지금 점점 왕성될수록 제 표정이 좋아지고 있어요.
<laughs>
<laughs>
Hold you through this gunfight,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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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my love. Kiss me, kiss me, let my arms around your body, darling. Because you're the one, no one else. Kiss me, kiss me, hold my hands. I see the look in your eyes. Love me, only thing that I need is your love.
배달 음식도 많이 시켜 먹고 하다 보니까 되게 오랜만에 집밥을 먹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행복했었어요.
아, 처음에 제가 메뉴를 할 때 조금 걱정을 했거든요.
네.
이거 혹시 막 이거랑,
아,
냄새 날까 봐.
응, 응. 그런데 우리 집은 소장님 두 분이 너무 설계를 잘 해주셔서 문이 많으니까 뭐를 해도 환기가 잘 되더라고요.
네. 음, 음,
주부의 입장에서 설계합니다. 난 그 말에 그냥 무너졌어.
맞아요. 그랬어요.
아무래도 이제 같이 하, 부부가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그죠?
어.
그러니까 우선 소통이라는 게 참 굉장히 꼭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서로 내 생각하고 그다음에 소장님들 생각하고 이렇게 같이 맞춰나간다는 게
예.
네네네.
같은 방향, 한 방향으로 힘을 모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런 부분들이 참 우리는 이 설계도에 대해서는 문외한이지만은 그런 마음은 느낄 수가 있으니까 항상 감사한 마음이 있고,
음.
그때 그래서 살 뺀다고 그랬어요.
<laughs> 근데 일 년이 지났는데.
그 식사하고 나면 요 공간에서 거의 그 가족분들
네.
차도 마시고.
휴식도 취하시고, 네.
거기 저 식탁에서도 먹고 좀 답답하다 싶으면 여기 오고.
여기가 코너 쪽에 끼- 있는 땅이라 가지고 전면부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아기가 출산하고
음,
아, 맞아, 맞아.
또
여기 세입자분들.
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아들이 또 결혼이 또
음.
네, 맞아요. 이제 얼마 안 남으셨죠.
예정이 돼 있고 좋은 일들이 그냥 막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아.
너무 좋은 일 생겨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오늘 이번 주에 정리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아니, 우리 이제 계획할 때 이런 것들 어, 현, 저기 한 과장님하고 현장도 갔다 오긴 했는데 다른 친구들도 나중에 기회 되면 같이 갈 거예요. 한 번 더 우리가 보완할 것들 다시 서류 보완해주고.
박 소장님께서 이제 시옷, 시옷을 말씀하셨는데 저는, 저는 좀 원초적으로 갔습니다, 이번에.
음, 어. 원초적으로?
누가 봐도 어떻죠, 이게?
뾰족한.
그래서 뾰족집으로 했어요. <laughs> 브이집?
브이집? 오, 뭐야?
오, 괜찮은데?
브이집 하니까 떠올랐어.
뭔데?
시옷집.
하나, 둘, 셋.
어?
아, 삼 대 삼이네? 그러면 요거는 일단은 이번 주에 한번 고민해보는 걸로 합니다.
그래갖고 그래, 오케이, 됐어. 어, 오케이, 됐고.
네, 오케이, 끝. 지금 솔로지만 결혼할 수도 있고 애기가 생길 수도 있잖아, 오래 다니다 보면. 저희가 이사를 가려고 설계 단계에 있거든요. 그때는 저희 회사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역이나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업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것들도 해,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